오, 소고기가 바로 미디움 레어네요. 이제 다 익은 것 같으니까 다율 아빠가 고들빼기 하나 올리면, 안녕하세요, 다율 아빠입니다. 오랜만에 다율 아빠가 옷을 좀 편하게 입고 왔는데요. 왜냐면 밥을 많이 먹기 위해서죠. 그래서 오늘 다율 아빠가 먹어볼 저녁밥은 바로 어디 갔나요? 소고기. 소고기 어디 갔나요? 바로 소고기입니다. 오늘 근데 다율 아빠가 소개해드릴 음식은 이 소고기가 주는 아니고요. 바로 이겁니다. 여수 돌산 고들빼기 김치인데요. 이 제품은 전라남도 도지사가 인증한 제품이라고 하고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, 고들빼기는 당일 담근 거를 먹어야 해요. 왜냐면 고들빼기는 사실 쉬고 나면은, 익고 나면은 맛이 없어요. 다들 아시죠? 그래서 이 제품은 고들빼기 김치를 바로 담근 그날 발송이 됩니다. 그래서 너무 맛있고요. 그리고 한 가지 더, 국내산 100% 재료를 사용한 거는 당연한 거고요. 그리고 해썹 인증이 된 공장에서만 제조를 한다는 거, 요거 세 가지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. 양도 굉장히 많죠? 그래서 다율 아빠가 오늘은 소고기랑 고들빼기랑 당연히 흰밥까지 준비를 했고요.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거 아시나요? 다율 아빠가 사실 소고기를 굉장히 잘 굽습니다. 그래서 오늘 다율 아빠가 소고기를 맛있게 한번 구워서 먹어볼 건데요. 벌써부터 침이 고이는 것 같아요. 소고기 구워서 먹을 때 사실 많은 분들이 이거 고들빼기랑 같이 드셔보셨나요? 소고기가 막상 맛있어서 많이 먹을 것 같지만도 이게 사실 느끼해서 많이 못 먹거든요. 그래서 흰밥이랑 고들빼기랑 이렇게 해서 먹으면 맛있는 소고기를 많이 먹을 수 있답니다. 그러면은 후라이팬에 열이 좀 달궈진 것 같으니 바로 올려볼까요? 자, 하나 올려주세요.
아, 바로 이 소리죠. 맛있게 구워지는 이 소리. 사실 소고기는 이렇게 프라이팬에 굽는 게 제일 좋답니다. 이게 제일 맛있어요. 사실 숯불보다도 이렇게 살짝 소금만 쳐서 프라이팬에 구워 먹는 게 제일 맛있어요. 자, 이제 살짝 한 면이 익은 것 같으니 바로 뒤집어야죠. 아, 바로 이 색깔입니다. 하나 더 뒤집어 볼까요? 그렇죠. 이 색깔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. 프라이팬에 굽고 나면 이 색깔이 나왔을 때 한번 앞뒤로 굽고 그냥 잘라서 먹으면 돼요. 물론 고들빼기 김치와 함께 말이죠. 와, 빨리 익었으면 좋겠는데 소고기가 익고 나면 다일아빠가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소고기가 바로 미디움 레어네요. 이제 다 익은 것 같으니까 다일아빠가 바로 먹어볼게요. 요 정도 익어야 제일 맛있어요. 너무 익으면 소고기가 소고기가 아니죠. 그러면은 한번 먹어볼까요? 자, 다일아빠가 한번 싸서 먹어볼게요. 먼저 깻잎을 하나 들고 잘 익은 소고기 한 점, 그리고 밥을 살짝만 넣고 <laughs> 네, 문제의 고들빼기까지.
<laughs>
오우, 너무 맛있어요. 느끼하지도 않고, 사실 이렇게 먹는 것도 좋은데 진짜 고들빼기 맛을 느끼고 싶다면 그냥 소고기 한 점에 이렇게 작은 고들빼기 하나 이렇게 얹어서 이렇게 먹으면 쌉싸름한 고들빼기 맛 덕분에 소고기를 느끼하지 않게 계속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너무 좋아요. 소고기가 사실 몇 점 먹으면 느끼해서 많이 못 먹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 먹으면 마냥 먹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다일아빠가 오늘은 소고기 먹으면서 너무 적극 추천합니다. 여수 돌산 고들빼기 김치. 다 함께 집에서 수요일은 먹어봐요.
맛있겠다. <laughs> 군침 돌아요.
맛있겠다.
<laughs>